정년 연장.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게 말이죠. 누군가에겐 정말 생존이 걸린 문제고 또 다른 누군가에겐 절망 그 자체라고 합니다. 대한민국을 그냥 반으로 딱 쪼개버린 이 법안. 이게 어떻게 단순한 정책 문제를 넘어서 아예 세대 전쟁이 되어버렸는지 오늘 그 아주 날선 목소리들 한번 직접 따라가 보겠습니다.
이 전쟁이 어떻게 시작됐는지 한번 볼까요? 바로 이 댓글 하나로 시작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영포티, 그러니까 사십 대들은 우리나라의 암적인 세대다. 자기들밖에 모른다. 와, 정말 날카롭죠? 이 문장 하나에 지금 이 갈등에 얽힌 모든 감정이 정말 그대로 응축되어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럼 먼저 은퇴를 코앞에 둔 기성세대 근로자들의 목소리부터 들어보죠. 이분들한테는 정년 연장은 뭐 선택하고 말고의 문제가 아니에요. 이건 그야말로 생존권 투쟁입니다. 이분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게 뭘까요? 바로 소득 공백이라는 네 글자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퇴직은 했는데 연금이 나오기까지 한 사, 오 년 정도가 비는 거예요. 그 기간 동안 아무런 수입 없이 버텨야 한다는 거죠. 이걸 두고 재정적 절벽이다, 이렇게까지 표현하더라고요. 정말 막막하겠죠.
그러니까 이게 단순히 그냥 돈 문제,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생각해보세요. 평생 나라 믿고 사회 시스템 믿고 일해왔는데 이제 와서 나 몰라라 하는 것 같은 느낌? 그 배신감, 그리고 이 불공정함에 대한 분노가 아주 깊숙이 자리 잡고 있는 거죠.
자, 그런데요. 동전에는 양면이 있잖아요. 완전히 다른 이야기가 있습니다. 바로 청년들이죠. 이들은 이 정책의 대가를 바로 자신들의 미래로 치르고 있다고 아주 단호하게 말합니다.
이 댓글 한번 보세요. 그럼 청년들은 캄보디아 보내면 되나? 이게 그냥 하는 말이 아니에요. 이 자조 섞인 질문 안에는 정년 연장이라는 게 곧 청년 일자리를 없애는 거고 결국 우리 세대는 이 사회에서 설 자리조차 잃게 만드는 정책이다 라는 아주 극단적인 분노가 담겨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청년들 입장에서 핵심은 이거예요. 한 세대의 직장 생활을 늘려주는 게 결국 우리 세대가 들어갈 문을 그냥 쾅 닫아버리는 거다. 그리고 이게 사회적 불평등을 더 심하게 만드는 거다. 바로 이 지점인 거죠.
보세요. 한쪽은 생존을 위해 오 년이 더 필요하다고 절규하고 다른 한쪽은 그 오 년이 우리가 시작할 유일한 기회라고 말합니다. 정말 극명한 대비죠. 이게 바로 이 갈등이 왜 제로섬 게임, 그러니까 한쪽이 얻으면 다른 쪽은 잃을 수밖에 없는 싸움으로 여겨지는지를 딱 보여주는 겁니다. 자, 그럼 이 세대 갈등 한가운데 끼어 있는 기업들은 어떨까요?
이쪽에서도 아주 심각한 경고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큰일 난다는 거죠.
기업들 입장은 아주 명확해요. 이걸 법으로 강제할 문제가 아니다. 만약에 법으로 이걸 못 박아버리면 결국 국제 경쟁력만 잃고 회사도 일자리도 심지어 정년이라는 개념 자체도 다 사라질 거다. 이건 모두가 지는 게임이다. 이렇게 경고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업들한테도 이게 생존이 걸린 문제라는 거예요. 이렇게 고용구조가 뻣뻣해지면 기업 입장에선 족쇄나 다름없거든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결국 신규 고용을 줄이거나 아예 공장을 해외로 옮겨버릴 수밖에 없다는 거죠. 참 아이러니하죠. 일자리를 지키려고 만든 법이 오히려 일자리를 없앨 수도 있다는 주장이니까요. 자, 그럼 여기서 좀 더 깊게 들어가 보죠. 아니, 어떻게 보면 합리적으로 들릴 수도 있는 이 정책이 도대체 왜 이렇게까지 정말 폭발적인 갈등을 만들어낸 걸까요? 그 이유가 뭘까요? 이 갈등의 뿌리를 쭉 파고 들어가 보면요. 애초에 이 정책 설계 자체에 아주 치명적인 균열이 다섯 군데나 있었다는 게 보입니다. 하나씩 짚어볼게요. 첫째, 아까 말씀드린 소득 공백. 퇴직은 육십 세인데 연금은 육십오 세부터 나오니까 이 오 년이 기성세대를 그냥 벼랑 끝으로 내몰아버린 거죠. 둘째, 그럼 연장 근무하면 임금은 어떻게 할 거냐? 이 임금 삭감 기준이 명확하지가 않으니까 현장에선 엄청난 혼란이 생긴 거예요. 셋째, 이게 아주 결정적인데 기성세대 일자리를 늘려주는 만큼 청년 고용을 의무화하는 장치가 없었어요. 이러니 청년들이 반발할 수밖에요. 넷째, 심지어 같은 세대 안에서도 누구는 혜택받고 누구는 못 받고 출생 연도에 따라서 적용이 달라지니까 불공정 논란이 터져 나왔고요. 마지막으로 다섯째, 이 모든 혜택이 사실상 안정적인 직장에 다니는 일부에게만 돌아간다는 겁니다. 대다수 중소기업이나 계약직 근로자들은 그냥 소외된 거죠. 바로 이 다섯 개의 구멍이 모여서 갈등을 그야말로 폭발시켜버린 겁니다.
자, 이렇게 정말 날 것 그대로의 목소리들을 들어봤습니다. 서로 부딪히고 또 각자의 고통이 담겨 있죠. 이걸 다 듣고 나면 아, 이 문제가 더 이상 그냥 단순한 정책 논의가 아니구나 하는 생각이 들게 됩니다.
결국 질문은 우리 모두에게 돌아오는 것 같아요. 과연 우리는 누구의 생존을, 그리고 누구의 미래를 먼저 생각해야 할까요? 도대체 무엇이 정말로 옳은 선택일까요? 지금 보시는 이 표가 이 딜레마를 정말 한눈에 보여주죠. 기성세대는 살기 위해 정년 연장을 외치고 청년은 미래를 위해 신규 채용을 외칩니다. 기업은 우리 손발을 묶지 말라고 하고요. 정부는 도대체 어떻게 이 모두를 만족시키냐며 머리를 싸매고 있죠. 보세요. 각자의 입장은 다 이해가 가요. 그런데 문제는 이게 서로 같이 갈 수가 없다는 겁니다. 결국 정책을 만드는 사람들도 그리고 우리 사회 전체도 정말 풀기 어려운, 어쩌면 불가능한 선택의 기로에 놓인 셈입니다.